우리의 안전은 우리 손으로. 민방위가 지켜갑니다.
매년 여름이면 어김없이 찾아와 삶의 터전을 마구 할퀴고 가는 자연재난. 바로 태풍입니다. 태풍은 바람도 바람이지만 대부분 집중호우를 몰고 와 피해를 더 키우기 마련인데요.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
어, 바람이 많이 부네. 태풍이 오려나?
태풍이 발생하면 실내에서는 문과 창문을 닫고 외출을 하지 말며 수시로 기상 상황을 확인합니다. 물에 자주 잠기는 곳이나 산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곳은 피하고 개울가나 하천변, 해안가 같은 곳은 침수될 수 있고 급류에 휩쓸릴 수도 있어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. 큰 바람이 불면 공사자재가 넘어지거나 날릴 수 있으니까 공사장 근처에 가까이 가지 않고요. 산이나 계곡을 찾은 등산객은 신속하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. 또 농촌에서는 논둑이나 물꼬를 점검하기 위해 무리하게 나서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.